제목 읽어봅니다. 예수님처럼 자라요. 예수님처럼 자라요. 예수님처럼 자라요. 성경에 예수님은 키와 지혜와 키가 자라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 하나님 떠난 죄와 저주에서 해방, 사단에게묶여서 지옥까지 가는데, 사단의 권세 깨고 이길 권세를 주신 분, 오, 예수 그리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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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하나님 내 안에 쑥 들어오셔요. 이것이 첫 번째 가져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보고 지혜라고 해요. 지혜. 하나님을 아는 게 지혜예요. 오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을 알게 한. 오이 축복을 우리가 받았어요. 자. 우리는 매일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예배도 드리는 가운데 모자라지요. 키. 예수님도 지혜와 키가 자랐다 했어요. 그래서 골고루 먹어야 해요. 어, 그리고 운동도 하고. 예배도 하고 이것을 고루 갖추어야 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모든 분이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소 안에서 우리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오, 예배하는 축복 주셨어요. 자, 이 축복을 가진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사탄 자녀예요. 어 저주 재앙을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 만나는 거, 하나님 예배하는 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 자 나를 축복해 봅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 자녀, 아멘. 자 하나님과 함께 있는 나는 뭐도 잘하지요. 지식도 잘하는 거예요. 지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했어요. 어. 그리고 육신이 자라면 몸도 점점점점 점점 자라요. 그리고, 영적인 것도, 하나님 아는 지식도, 지혜도 점점점 자라요. 음. 자, 사회성도 점점 자라요. 음. 자, 이렇게 고루 발달이 되어야 되지, 한 가지만 발달되면 안 돼요. 음. 일곱 랩런트는, 하나님이 주신 성령 충만을 받아서 사람에게도, 하나님에게도, 이래도 능통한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지혜도 잘하고, 기도 잘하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져 갔어요. 자, 해봅니다. 나도 해봅니다. 자, 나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예수님처럼 지혜자라고, 키자라고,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알고, 위아래옆 아래, 어, 아래, 아, 아홉 가지 배려 가지고 가지 어. 세상 정복하는 렘넌트 되게, 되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지혜와, 지혜와 키가, 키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키가, 사람에게 사랑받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뭐 해야 되냐? 한번 보세요. 자, 공부하는 거예요. 자, 세상 공부 아무리 많이 해도 하나님 모르면 안 돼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하면 지식도 필요하지만 건강도 필요해요. 어? 골고루 먹고 운동하고 그리고 예배에 승리해야 돼요. Sí, 어? 말씀, 기도, 찬양 la palabra, la 매일 되어줘야 돼요. 이 땅은 사탄의 나라다. 어 매일 어느 곳에 있든지, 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 임해야 된다. 어, 그래서 매일 정식기도, 무시무시기도, 집중기도, 현장기도 통해서. 하단 나라 무너지고 하나의 나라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사회생활이 있어요. 사람에게 사랑받아줘야 된다 했어요. 어, 인정받아줘야 돼요. 자, 그러려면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우리에게 영역 주세요. 시력 주세요. 체력 주세요. 인력 주세요. 경제력 주세요. 세계 보음할수 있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자라요. 예수님처럼 자라요. 아. 말씀과 기도와 전도. 아. 이걸 위해서 공부도 하고 체력도 갖추고 사회성도 갖추는 거예요. 아. 우리가 진짜 해야 될거 세계 보고마. 아. 세계 보고마. 이 모든 걸 갖추고 뭐 하느냐면 세계 보고마 그래서 나는 세계 보고마를 위해 하나님 이 땅에 보내주신 렘넌트이 아 축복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